여러분, 하루를 시작할 때 빠질 수 없는 게 뭘까요? 바로 커피입니다. 전 세계 수많은 사람들이 매일 아침 커피 향으로 하루를 열죠. 그렇다면 커피 하면 떠오르는 나라들은 어디일까요? 오늘은 커피가 유명한 나라 TOP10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10. 콜롬비아. 부드럽고 균형 잡힌 맛으로 전 세계 커피 애호가들에게 사랑받는 콜롬비아. 안데스 산맥 고지대에서 재배되는 콜롬비아 원두는 과일 향과 산미가 매력적입니다. 스타벅스에서도 콜롬비아 블렌드가 따로 있을 정도로 유명하죠. 9. 에티오피아. 커피의 고향 에티오피아. 커피라는 단어 자체가 에티오피아의 카파 지역에서 유래했다는 설이 있습니다. 꽃향기와 와인 같은 풍미가 특징이며 특히 예가체프는 커피 애호가라면 꼭 들어봤을 이름입니다. 8. 브라질. 세계 최대 커피 생산국 브라질. 전 세계 커피 생산량의 약 3분의 1을 차지합니다. 브라질 커피는 부드럽고 견과류 향이 나서 블렌드 원두로 자주 쓰이죠. 양으로도 질로도 커피 대국이라 불립니다. 7. 베트남. 세계 2위 커피 생산국 베트남. 특히 로부스타 원두가 유명합니다. 여기서 태어난 것이 바로 베트남식 연유 커피. 강한 맛과 달콤한 연유의 조화는 전 세계 여행자들에게 잊지 못할 추억을 남기죠. 6. 이탈리아. 커피 문화를 전 세계에 퍼뜨린 나라 이탈리아. 에스프레소, 카푸치노, 라떼, 우리가 즐기는 커피 메뉴의 대부분은 이탈리아에서 탄생했습니다. 로마의 작은 카페에서 마시는 에스프레소 한 잔은 그 자체로 이탈리아 문화의 상징입니다. 5. 터키. 유네스코 인류 무형문화유산에 등재된 터키 커피. 작은 잔에 진하게 내려 마시는데 커피 찌꺼기를 보고 점을 치는 문화도 있습니다. 터키식 커피 한 잔은 40년의 인연을 만든다는 속담처럼 터키 커피는 단순한 음료를 넘어 관계와 전통을 담고 있습니다. 4. 케냐. 아프리카에서 손꼽히는 커피 생산국 케냐. 풍부한 과일 향과 상큼한 산미, 그리고 와인 같은 뒷맛으로 유명합니다. 특히 케냐 AA 등급 커피는 프리미엄 원두로 세계 시장에서 높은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3. 인도네시아. 다양한 섬에서 재배되는 독특한 커피들, 자바, 수마트라, 술라웨시 등 지역별로 맛이 다른 것이 특징입니다. 그리고 세계에서 가장 비싼 커피 중 하나, 루왁 커피도 바로 인도네시아에서 나왔습니다. 2. 코스타리카. 중남미의 보석 같은 커피 강국 코스타리카. 커피 천국이라 불릴 만큼 품질 관리가 철저합니다. 100% 아라비카 원두만 생산하며 깔끔하고 산뜻한 맛이 특징이라 세계 미식가들에게 사랑받습니다. 1. 자메이카. 세계에서 가장 고급스러운 원두 중 하나, 블루 마운틴 커피. 자메이카의 청정한 블루 마운틴 지역에서만 재배됩니다. 부드럽고 쓴맛이 거의 없어 고급 커피의 대명사로 불리죠. 가격은 비싸지만 한번 맛보면 잊기 어려운 특별한 풍미를 자랑합니다. 이렇게 세계에서 커피로 유명한 나라 TOP10을 살펴봤습니다. 커피는 단순한 음료가 아니라 그 나라의 역사와 문화, 사람들의 삶이 담겨있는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여러분은 어떤 나라의 커피를 가장 좋아하시나요? 댓글로 함께 나눠주세요. 그리고 오늘 하루도 따뜻한 커피 한 잔처럼 향기롭고 여유롭길 바랍니다.